참 잘 오셨습니다. <laughs> 저는 먼저 이렇게 학술원 우리 교수님들 하고 우리 학장님께 그동안 수고하시고 또 이렇게 지금 쉬어도 되는데 또 계절학기를 해서 이렇게 하나님 일을 하는데 너무너무 감사해. 응원의 박수, 우리가 박수로 이렇게 응원해 주고 드리고 싶더라고요. 아침에도 이렇게 우리 교수님들, 우리 또 각별히 이호상 교수님 말씀을 연구하시고 성경대로 이렇게 말씀을 풀어 가르치시고 지금까지 오셨는데 참 보기도 귀한 우리 교수님이고 또 총장님, 또 찬양 황재경 총장님, 또 우리 강영준 총장님, 이렇게 세 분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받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여기에 모았을까요? 왜 말 죽으라고. 결론은 답이 죽으라는 거요. 답은 하나라는 거 하는 거. 우리 하나님께서는 쓰시기 위해서 정답은 네가 죽으라는 거예요. 학술원에 왜 불렀겠어? 보기 좋으라고? 쳐다보라고? 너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반드시 네가 죽으래.
아멘.
목적은 그거요. 오늘 제가요 계속 말씀을 설교를 이거 어저께 저도 우리 총장님한테 어제 밤에 전화를 받았어요. 채플 설교 <laughs> 조금만 해주시라고 시간이 이래 아주 단타하다. 근데 제가 그 전에 나와야 되는데 못 나왔어. 알았습니다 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섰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계속 주시더라고요. 말씀을 많이 주셔. 근데 지금 시간상 많이 선포할 수는 없어요.
아멘.
<laughs> 죽으래. <laughs> 중요한 거. 내가 여기다 넣어놓고 삶는 원인은 니들이 죽으래. 결론은 죽으라는 거예요.
아멘.
죽어야지 주님이 일을 하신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죽어지는 게 그냥 죽어지나요? 안 죽어져요. 우리가 죽은 듯 한 것 같으면 또 살아서 <laughs> 날뛰는 거야. 주님 자리에 서서 내가 내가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학교에 와서 말씀을 배우고 순종하고 하나님한테 무릎 꿇고 경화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폭포수같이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 찬양 하나님께서 이 곡조 있는 기도죠. 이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았으니 또 우리가 찬양을 해서 오늘 이게 말씀 제목이에요. 왜 죽으라는 거예요. 결론은 정답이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나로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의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성령님 내가 죽고 예수님만 살게 이 시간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은혜 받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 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죽으라고 하시다 우리 마음대로 죽을 수 없어요. 주의 성령님의 도움을 받고 예수의 피로 아버지 덮어주시고 십자가의 아버지 내가 못을 받고 주님 말씀대로 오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나는 죽고 예수님만 살아 일하는 아버지 국제신학교 학술원들 아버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죽고 주님이 일하는 아버지 학술원 아버지 학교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대 하나님 아버지 학술원은 우리 종들 아버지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영권의 인권의 영권의 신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는 게 아버지 내 힘으로 안 돼요. 주님이 죽여주시고 주님이 일하고 내 마음을 아버지 주님이 내 마음을 볼 수 있게 말씀으로 조명하는 역사 일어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회개 없이는 아버지를 만날 수 없어요. 회개 없으면 아버지 깨달을 수 없어요. 회개 없는 아버지 복음 없습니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회개할 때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듣기 좋은 설교보단 마음을 깨트리고 심령을 깨고 말씀의 불방망이로 성령에서 역사하여 주 성령님이 목회하고 성령님이 일하는 아버지 대한민국 아버지 하나님 교회 목회자들 되게 학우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쓰임받길 원합니다. 쓰임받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신학교 와서 교수님들 말씀 잘 듣고 성령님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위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에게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멘. 오늘 말씀 로마서 말씀을 주십니다. 로마서 14장 8절 말씀, 오늘 찬양 가사처럼 똑같은 동일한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부르시고 콜링하셨을 때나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불러주셨습니다. 사명 감당하고 주신 은혜 감사해서 오늘 계절학기에 이렇게 준비해 주신 여기 하나님이 배설해서 우리를 성령님이 여기에 모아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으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죽고 주님 거라 하면서 내가 내 생각대로 너무나 많이 살고 있어요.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믿었다 하지만 14절 1절 2절 말씀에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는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2절에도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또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모든 이 세상에 와서 하나님 부름을 받고 국제신학원 이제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왔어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정도 이끌어 가시고 교회 목회도 우리 모든 공동체, 신학교, 우리 지선역 모든 총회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이 연약한 자가 있다는 거예요. 연약한 자는 믿음이 연약하고 모든 게 어린 아이 같은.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되고 먼저 하나님의 종으로서는 반드시 오늘 이 성경이 연약한 자는 연약한 자대로, 어려운 자는 어려운 자대로 주님 안에서 누가 기르고 물 주고 키우나 하나님께서 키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만 전파하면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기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강단에 와서 청지기고 우리가 심부름꾼이기 때문에 뭐 호령을 해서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주님은 저한테 그래요. 야단을 쳐고 윽박지어서 성도 하나님의 양이지 내 양이지 너희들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연약한 자는 연약한 자다. 조금 늦으면 늦은 대로 이렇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우리 공동체, 우리 목회도 마찬가지. 양들이 성도가 아주 연약한 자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하면 연약한 이게 말씀이 깨달아주고 죽어라 죽어라 해서 그냥 죽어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죽어 싶은데 죽어지지 않는다. 왜? 내 의가 강해서. 결론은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으면 하나님 역사는 절대 없어요. 절대 주권자가 역사할 수 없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어리지만 믿음이 약하고 내가 믿음도 약하지만 내 생각이 약하지만 지도자를 왜 세워 내가? 신학교 총장, 학장님을 왜 세웠겠어요? 그분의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죽으라 하면 죽고 리더자들 통해 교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이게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보고 늘 죽으라고 말씀하셔요. 죽으라는 거예요. 네가 죽어야지 하나님 일을 하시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성경에 보면은 다니엘서도 그렇고 에스겔도 예언, 이 환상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말씀에 한영을 열어주셔서 그 영의 세계 한영을 열어주셨는데 하늘에 보따리, 복줄 보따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어. 보따리 보따리 축복의 보따리가 저 천국에는 어마어마 많아. 근데 왜 복을 못 받냐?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안 죽어서 그 축복을 부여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국제신학교 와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는 거는 총장님이, 학장님이죠. 강영준 목사님을 세우셨으니 학장님이 오세요 하면 나는 저기 갈랍니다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오세요 하면 신학교 얼른 오고 아멘 하고 또 우리 부흥회 하는데 오세요 하면 아멘 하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라는 거예요. 총회에서도 오세요 하면 아멘 하고 올 때 그분이 영적으로 성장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보따리 보따리 하늘에 창고에 어마어마하게 쌓여졌더라. 그거 보여주시는데요. 이 순종을 안 하면 그 축복의 보따리 뭐야? 그 영권의 보따리요? 물질의 보따리야? 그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서 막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그걸 받으면 너가 먼저 죽으래. <laughs> 그래서 한 번은 또 공동묘지 가서 네가 죽으라는 거야. 공동묘지 죽은 자가 말이 없다. 이렇게 저한테 계속 그렇죠. 공동묘지에 죽은 자가 뭐 말이 없어요. 그래, 그렇지. 저 축복을 받으면 내가 죽어야지. 제가요 올해 더 강하게 작년부터 난 제가 이게 이제 하나님과 이제 주님이 자꾸 주시는 마음이니 내가 죽어야지, 내가 이걸 자꾸를 잠궈야지. 그러고 주님이 이런 말을 마음을 또 주셔요. 하나님의 성직자 지도자는 구별돼야 된다. 분명히 구별되지 않고는 하나님 안 쓰신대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보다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얼마나 잘 알고 계실까요? 우리 이 시대는 남종과 여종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제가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아니지만 주의 성령께서는 이런 말씀을 주세요. 남종과 여종을 마지막 때 세워라. 언어를 바르게 써라. 희롱 농담 같은 거 절대 하지 말라고. 저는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주의 종님들이요, 이렇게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쪽에 가면은 그런 이렇게 언어를 쓰는데 농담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너무너무 정말 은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우리 국제신학교 합동연회 총회 이렇게 신학교를 하나님이 사랑해 세워주셨으니 여기서는 어떠하든지 지정의를 똑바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대로 교수님을 통해서 잘 배우고 우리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모든 게 지정의와 모든 게 갖춰줘야 된다. 언어도 하나하나 제가 안 되면 노력해야 돼요. 내가 배우려고 내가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노력 없이 하나도 안 돼요. 내가 결단하고 노력할 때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가리키고 나를 못된 습관은 끊게 하시고 나쁜 모습은 끊게 하시는 거예요. 연습에 계속 밥을 왜 우리가 세 끼를 먹나요? 똑같은 거예요. 복음은 매일, 복음은 예수님을 말씀을 내가 먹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말씀에 따라 우리가 순종하고 가는 거예요. 그걸 아닌 거는 내 의가 자꾸 나타나니 내 의를 죽이기 위해서 말씀에 복종해 쳐서 죽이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 누가 바울 사도가 쓰신 거죠. 나를 쳐 죽이는 작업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뜻을 이루는 거기 때문에 모든 건 내가 쓰임 받으려면 내가 준비돼야 된다. 준비된 그릇만이 하나님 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준비되려면 내가 죽으래. 네가 죽으래. 그래 하나님 마음껏 쓰신대요. 하나님은요 잘나고 많이 배운 사람 안 써요. 하나님 우리 사람도 그래요. 어? 내 말 잘 듣는 사람을 쓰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내 말 잘 듣는 사람을 써. 근데 은혜 받았다고 예수 믿었다고 구원 받았다고 구원의 은총 부어줬구만 자기 멋대로 내 멋대로 나가서 일을 하면 하나님 안 쓰신다니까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말을 잘 듣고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로 하나님께서 자꾸 이렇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말씀의 영의 세계를 열어주시니까 우리 이호상 교수님 그 아주 뭐 막 사람을 인체를 그려놓고 아주 적나라하게 이렇게 설교를 하시잖아요.
아멘. 아멘.
보면은 좀 가슴이 쿡쿡 찔려요, 안 찔려요? 그걸 보고 안 찔리면은 뭐라 그래? 하인 맞았다 이거예요. 저는 그렇게 결단했어. 교수님이 얼마나 잠 안 자고 공부해서 연구해서 한 말씀 입에 넣어줄. 내가 아까 보니까 여기에 교수 보이는데 팔을 얼마나 놓고 이래 썼는지 여기가 멍들어서 펄해졌더라니까요.
아, 주여. 아,
우리 교수님이 얼마나 이걸 이렇게 써가지고 이거 하셨으면 여기 멍이 다 들었더라니까요.
주여. 어, 주여.
까매졌어 완전히. 제가 이래도 얼마나 예리하게 보는지 알아요? <laughs> 야, 교수님이 얼마나 사람 인체를 그려갖고 말씀 먹이려고 이게 영이 안 열린 소경을 안 쳐놓고 소경들 이렇게도 이거 안 먹어지나 얘다 뭘 박아다 여기는 사복음서다 여기는 뭐다 로마서다.
주여. 주여.
아이고 적나라하게 하체다 여기에다 뭐라 이런 말씀을 해도 그거 못 깨달으면 하인 맞았다 이러는 거예요.
아멘. 주여.
주님이 우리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이렇게 사람을 인체를 그려놓고 할 때까지만 우리 교수님이라고 자신을 안 받겠어요.
아버지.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여.
이 수치를 다 수치를 벗겨가면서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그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가르쳐 주시니 우리가 그 수치를 감당하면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요.
아, 주여. 아멘.
말씀 앞에서. 아멘.
아멘.
그래야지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면 모든 수치를 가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주여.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하나님 앞에 연습한 게 누가 뭐래도 내 차크를 잠가야 되겠다. 누가 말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주여.
주님만 알면 되지. 내가 뭘 말을 해.
주여.
자격 없는데. 주님께 날마다 기도하고 우는 길밖에 없구나.
주여.
그러면 놀라운 은혜를 계속 주셔요. 은혜를 받은 자만이 은혜를 알지. 그렇습니다. 은혜를 설받으면요 세상 말로 전부 다 사람 죽인답니다.
<laughs> 우리 한글 우리 저기 신학 박사님 계시잖아요. 늘 그리 설교할 때 말씀하시잖아요. 저도 하나님 그 보따리 보따리 주시면 내가 이걸 주려고 그러는데 네가 죽지 않아서 못 준다 이 마음을 주신데, 우리 항일 총재님 설교할 때 내가 밥상을 차려놨는데 네가 발로 퍽 찼다 찼다 설교로 하시는 게 제가 몇 번 들었어요. 하나님은 주시려고 복을 주려고 마음껏 주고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성령님의 음성을 못 듣는 거다는 거예요. 그럼 밥상을 하나님 차려주려고 복 주려고 하면 밥상을 발로 팍 차버려. 그러면 봐, 이 복이 퍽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깨우치고 나니, 아, 저기 뭐지, 지금 그 사역하는 서초동 그 교회 강문교회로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으셨다고 간증 설교 하시잖아요.
아멘.
설교 시간에. 그렇더라고요. 제한테도 하나님이 그 은혜를 재작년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면 하늘 문을 하늘이 보따리 보따리 싸놨는데 네가 죽으라는 거야. 네가 죽으라는 거야. 네가 죽지 않으면은 이걸 내가 네가 죽으면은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는 아니, 우리 육이 육상이 너무 강해요. 정말 육상이 강한 나 죽는 거예요. 내 맘대로 안 죽어져요. 하나님 말씀에 굴복하고 기도할 때 기도 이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는, 정말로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밖에 하나님 역사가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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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렇습니다. 정말로 나는 우리 국제신학교 신학고 나서 우리 일반 사역자도 아니고 성도도 아니고 주의 종들이에요. 주의 종 목사라고요. 신분을 갖고 와서 공부를 하면서 이게 1년에 봄에 보세요. 봄에 씨앗을 뿌리면 가을에 성장의 열매를 맞아요. 곡수 추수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물며 하나님이 부른 사명자, 하나님이 쓰는 종들이 1년 동안 공부를 해서 그것도 돈도 안 받고 공짜로 다 학장님이 가르치잖아요. 지금 먹이고 입히고 하나님이 주신 걸로 먹이고 입혀요. 근데 우리 학장님 마음은 애간장이 탈 거예요. 제가 기도하는데 애간장이 타는 거예요. 내가 학교를 운영하고 우리가 목회하는데 정말 애간장이 얼마나 타봤나요? 자녀 때문에 애간장이 타봤나요? 하나님한테 애간장이 타는 기도를 해야 돼요. 애절한 기도. 그 눈물의 기도, 애절한 기도를 하면 우리 아버지가 안 들어줄까요? 우리 하나님은 들어주셔요. 애절한 기도. 그럼 우리 학교 신학교를 놓고 애절하고 기도해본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나고. 저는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갖고 정말로 많이 울어요. 기도하면서. 우리 증경총회장님도 늘 그래. 우리 학교 잘 세우자, 우리 총회 잘 세우자, 이 목사야. 우리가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왔잖아. 우리 잘 세우자. 누구를? 하나님을 위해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총장님 마음 생각하면 눈물이 하염없이 나오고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교수님들을 통해서 봄, 가을 학기, 여름 학기도 더운데 우리가 와서 공부를 배우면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뭔가 변화가 있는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요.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정말로 내 자신이 나를 봐야 돼요. 내가 계속 학교 나와서 변화도 안 받고 내가 하나님 관계가 이렇게 끊어졌구나. 내 뇌가 내 머리는 왜 이렇게 무식하고 배움이 없고 하나님 말씀 못 깨우들까, 못 깨우칠까. 성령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피 흘림을 그걸 내가 체험해야 돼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린 걸 제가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복음이고 그게 진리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체험을 하면은 마음에서 눈물이 그냥 하염없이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 같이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서 울지 않고는 아버지 은혜 감사해서 눈물이 나오는 우리 신학우들, 우리 목사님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또 오늘도 오후 이렇게 이 바쁜 시간에 우리 학장님들 또 우리 교수님들이 또 멀리서 이렇게 오셔갖고 지금 이런 시간을 기다리고 계셔요. 시간 왜서 오셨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서 가리키기 위해서 신학우들한테 잘 가리켜서 말씀대로 오신 하나님을 잘 전달해서 이 말씀을 잘 배워서 하나님 나라를 아버지의 뜻을 이루라고 그 영원한 것 천국을 차지하라고 오늘도 말씀 증거하러 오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한가일 박사님 너무 바쁘셔요. 우리 또 이창조 우리 교수님 얼마나 바쁘신지 알아요? 너무너무 바쁘신데도 이렇게 오셔갖고 누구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아버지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대가를 못해 뭐라 교수님들 놓고 기도해야 돼요.
아멘.
교수님들 하나님 뜻대로 이 말씀이 정말로 로고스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이 심령에 정말 내가 주인공이 돼가 이 날 하루하루 한 시간 여기 와서 헛시간 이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정말로 무언가 하나님 내가 뭘 얻어가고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아버지가 내한테 무슨 말씀을 하는지 이걸 깨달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되지 않으면요 정말로 너무 힘들어요. 사역 안 열려요. 목회 안 돼요. 가족 구원도 안 열려요. 축복이 안 열려요. 뭔가 내가 애절하고 결단하고 간이 아주 간절히 간절히 그냥 녹아져서 내 속에 간이 녹아져야 된다니요. 녹아져야 돼요. 그게 그냥 녹아져요? 안 녹아져요. 정말로 내가 순종하고 복종할 때만이 녹아집니다. 이거 우리 말씀 받을 때 정말로 우리 교수님들 또 우리가 부흥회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부흥회도 참석하셔서 하나님 말씀에 그냥 아멘 아멘 아멘, 이게 뭐야? 예, 예, 맞습니다. 그럴 때 열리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렇게 아멘 아멘 잘하면요 하나님이 더 큰 축복하시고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별히 이 시대 정말로 우리 신학교를 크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 일하면 대적은 반드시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그 대적이 이 천사로 변해서 사람으로 해 대적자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근데 왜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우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싸우면 안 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애절하고 기도하고 그분을 축복 기도하고 늘 이럴 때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연약 약한 자 비판하지 말고 약한 자 도와주면서 하늘나라 천국의 기업을 다 차지할 때까지 서로서로 잘 끌어안고 우리 하나님이 참 보기 좋았다, 참 아름답다, 하나님이 너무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국제신학교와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그게 결론은 죽으라는 거야. 다른 게 하나도 없어.
아멘.
나를 죽는 훈련을 계속해야 돼요. 말씀의 복정.
아멘.
죽으라는 게 다른 길 없어. 죽으라는 게.
아멘.
죽는 건 정말 죽는 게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아요. 내가 죽어야지 주님이 일하고, 내가 죽으면 축복은 자동으로 열리고 우한 질병은 자동으로 다 떠나가고 가계 가문의 저주는 다 예수 이름으로 다 초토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나 모든 것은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죽을 이 말씀이 꼭 우리 심령 속에 성경 한 절만 내 마음속에 붙들고 들어가도 하늘나라 천국 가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아멘.
이 말씀의 한 말씀이 정말로 나를 통치하고 가도 우리는 천국 가는데 아무 일이 부작용이 없다는 걸 알으셔야 됩니다.
아멘.
이 말씀이 레마로 로고스로 딱 보면요 절대 내 믿음이 요동되지 않고 그 천국에 입성돼 천국이 절대 내 심령이 천국이 돼야 돼요. 내가 죽으면 내 심령 안이 성전 여기가 천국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 내가 죽으라 하니 하나님은 일하시더라고요. 내가 죽을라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야. 내가 죽을라니 눈물 흘려 통곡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기도 안 하면 안 죽어져요. 하나님 은혜도 몰라요. 하나님 음성 못 들어요. 성령의 음성 못 듣는다뇨. 내가 죽는 작업을 계속 우리 신학교 와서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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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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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풀릴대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